감자 2개 500g을 준비한 다음 먼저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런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는데요. 두께는 1cm가 넘지 않게 썰어서 감자가 감 잡고 비교적 쉽게 익을 수 있게 해주세요. 썰어놓은 감자를 믹싱볼에 담은 후에 물엿 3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삼투압으로 감자의 수분이 빠져 감자가 부스러지지 않고 쫀득거릴 수 있게 15분 동안 재워주세요. 이렇게 15분간 감 자하는 동안 양파 반 개를 감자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15분이 지나면 재워두었던 감자를 깨워서 빠져나온 수분도 함께 냄비에 감자를 넣어주세요. 준비해 놓았던 양파 반 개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양념을 해주세요. 먼저 고추장 2스푼을 넣고 고춧가루 1스푼, 그리고 양조간장 2스푼을 넣어주세요. 맛을 마술같이 내주는 맛술 2스푼, 그리고 다진 마늘 1스푼을 넣은 다음 고추참치 1캔을 넣어주세요. 고추참치는 최소 150g짜리로 준비해 주시고요. 밥솥을 빵꾸 내고 싶으신 분들은 2캔을 넣어주세요. 이제 여기에 마지막으로 물 반 컵 100ml를 붓고 불을 켜주세요. 양념과 감자, 고추참치가 잘 섞일 수 있게 저어주세요. 보글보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한 다음 뚜껑을 덮어서 6분 동안 익혀주세요. 6분이 지나면 잠시 뚜껑을 열고 양념이 고르게 배어들 수 있도록 가볍게 저어서 위아래를 섞어준 다음 불세기를 약불로 조절한 후에 뚜껑을 다시 덮고 3분간 더 익혀주세요. 3분이 지난 후 뚜껑을 열면 양념이 자박자박해진 맛있는 고추참치 감자조림이 완성됩니다.